장민호를 사랑하고 응원해주시는 소중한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지는 건강한 식습관, 그 중에서도 우리가 매일 쉽게 접하는 요거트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겉보기엔 건강해 보이지만 오히려 몸을 망칠 수 있는 요거트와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할 요거트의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장민호처럼 건강한 에너지와 활력을 지키는 비결을 분명히 알게 되실 거예요. 당신이 매일 아무 생각 없이 집어먹는 한 줌의 견과류, 그 선택이 조용히 심장을 망가뜨리고 기억력을 흐리게 하며 수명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견과류라면 전부 몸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는 그 믿음이 오히려 가장 위험한 함정이 됩니다. 같은 견과류라도 어떤 것은 몸을 살리고 어떤 것은 아무 경고도 없이 건강을 무너뜨립니다. 문제는 거의 아무도 그 차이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육십오 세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견과류와 매일 먹으면 몸이 달라지는 견과류의 진실을 과장 없이, 숨김없이 알려드립니다. 특히 마지막에 공개할 내용은 대부분의 건강한 견과 믹스 안에 숨어 있어 수많은 노년층이 매일 먹고 있는 바로 그것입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당신은 왜 어떤 사람은 나이가 나이가 들어도 또렷하고 활력이 넘치며 어떤 사람은 빠르게 쇠약해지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항상 이 채널을 믿고 함께해 주시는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시청이 더 많은 사람들의 건강한 선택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영상이 끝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으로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더 많은 노년의 삶을 지켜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 반드시 알아야 할 견과류의 첫 번째 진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견과류를 먹으며 심장에 좋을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일부 견과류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을 더 빠르게 굳게 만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급격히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특정 견과류에 들어있는 성분은 몸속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켜 동맥 안쪽을 손상시키고 피가 끈적해지도록 만듭니다. 이 변화는 통증도 없고 증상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혈관이 이미 예전보다 딱딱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작은 자극 하나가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도화선이 될 수, 될 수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위험한 변화가 운동 부족이나 단 음식 때문이 아니라 건강을 위해 먹는다고 믿는 견과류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어떤 견과류가 그 시작점이 되는지 차근차근 밝혀드리겠습니다. 거의 모든 시니어가 놓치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문제는 견과류의 양이 아니라 견과류 안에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특정 견과류는 섭취 후 몇 시간 안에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급격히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혈액 속에서는 이미 위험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런 견과류에는 나이가 들수록 처리 능력이 떨어지는 특정 지방산과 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간에서 완전히 분해되지 못하고 혈관벽에 달라붙어 마치 녹처럼 쌓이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통증도 경고 신호도 없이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기검진에서 갑자기 콜레스테롤 수치가 폭등한 결과를 보고 충격을 받게 됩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이 변화가 단순히 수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혈관 안쪽에 미세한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이 반복되면 혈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실제로 대규모 영양학 연구에선 육십 세 이후 특정 견과류를 자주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장마비와 돌연 심장사건 위험이 눈에 띄게 높게 나타났습니다. 관절이 더 뻣뻣해지고 아침에 손가락이 잘 펴지지 않거나 이유 없는 피로감이 늘어났다면 그 원인이 견과류일 가능성도 절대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이 신호를 노화 때문이라고 넘기지만 사실은 식탁 위의 선택이 몸속 염증을 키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부터 어떤 견과류가 이런 위험을 키우는지, 그리고 왜 그 견과류가 육십오 세 이후 특히 위험해지는지 하나씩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또 과장된 이야기 아니냐고, 인터넷에 떠도는 공포 마케팅 아니냐고 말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은 추측이나 개인 경험이 아닙니다. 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와 의학 데이터, 그리고 실제 임상 관찰에 기반한 사실입니다. 수만 명의 중장년층을 장기간 추적한 연구에서 견과류의 종류에 따라 혈관 상태와 심장 사건 발생률이 뚜렷하게 갈린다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어떤 견과류는 보호 효과를 보였고 어떤 견과류는 위험을 키웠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후에는 간과 신장의 해독 능력이 떨어지고 염증 반응이 쉽게 커지기 때문에 젊을 때는 문제없던 음식이 갑자기 독처럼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모르고 그저 몸에 좋다는 이유만으로 견과류를 섞어 먹는다면 가장 나쁜 선택과 가장 좋은 선택을 한 봉지에 함께 넣어 먹는 셈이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막연한 조언이나 애매한 표현은 모두 배제했습니다. 반드시 먹어야 할 견과류는 왜 좋은지, 절대 피해야 할 견과류는 왜 위험한지 하나하나 명확하게 설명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공개할 내용 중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건강식품이라고 믿고 매일 먹고 있는 견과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지금 알게 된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수많은 위험을 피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육십오 세 이후 생명을 지켜주는 견과류부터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견과류는 많은 사람들이 그냥 디저트용으로만 생각하는 피칸입니다. 대부분 피칸을 파이나 케이크 위에 올라가는 재료 정도로 여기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는 이 견과류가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피칸은 노년층에게 가장 필요한 보호 효과를 조용히 제공하는 견과류 중 하나입니다. 피칸이 특별한 이유는 풍부한 맛 때문이 아닙니다. 식물성 스테롤, 비타민 E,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물질들이 정교하게 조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조합은 혈관 안쪽에서 일어나는 염증을 낮추고 손상된 혈관 내벽을 회복시키는 데 직접적으로 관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소량의 피칸을 섭취한 고령자는 심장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눈에 띄게 낮아졌습니다. 이는 일부 약물과 비슷한 수준의 효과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피칸의 풍부한 플라보노이드는 혈액이 흐르는 길을 매끄럽게 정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오래된 파이프 안을 깨끗이 청소해주는 것처럼 혈전 형성 위험을 줄이고 심장마비와 뇌졸중 가능성을 낮춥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피칸이 혈당을 거의 자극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 흔한 당뇨나 당전개 상태에서도 부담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요거트나 오트밀에 조금 더하거나 간단히 구워 간식으로 먹는 것만으로도 몸속에서는 혈관 보호, 면역 강화, 피부 노화 완화라는 변화가 조용히 진행됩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견과류지만 피칸은 육십오 세 이후 몸을 지켜주는 가장 과소평가된 선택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견과류는 모양부터 조금 특별한 호두입니다. 마치 작은 뇌처럼 생긴 이 견과류는 우연이 아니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노년의 뇌 건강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호두가 주목받는 이유는 견과류 중에서도 가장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나이가 들수록 위축되는 뇌 조직을 안쪽에서부터 지탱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의 뇌는 대부분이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사십 대 이후부터는 매 십 년마다 크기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호두 속 오메가삼는 뇌세포 막의 유연성을 유지해 영양분은 잘 들어오게 하고 노폐물은 빠져나가게 도와줍니다. 여러 연구에서 호두를 꾸준히 섭취한 노년층은 기억력과 집중력 검사에서 눈에 띄게 높은 점수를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뇌 안에서 발생하는 염증을 효과적으로 낮춰주기 때문입니다.
이 염증은 치매와 인지 저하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호두의 지방산은 불씨를 끄는 소방수처럼 뇌 속 염증 반응을 잠재웁니다. 호두의 효과는 뇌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장내 미생물에 의해 변환된 성분은 근육 손실을 늦추는 데도 관여합니다. 육십오 세 이후 매년 줄어드는 근육량을 조용히 붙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호두에는 자연적인 멜라토닌이 들어있어 잠들기 어려운 노년층의 수면 리듬을 부드럽게 되돌려줍니다. 취침 전 소량의 호두는 잠드는 속도와 수면의 깊이를 함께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볍게 볶아 샐러드에 넣거나 요거트 위에 뿌려 먹는 것만으로도 몸은 이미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호두는 기억과 근육, 수면을 동시에 지켜주는 육십오 세 이후의 핵심 견과류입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아몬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몬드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육십오 세 이후에도 몸을 스스로 지키게 만드는 강력한 방패와 같은 견과류입니다. 아몬드가 특별한 이유는 비타민 E 함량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노화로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피부와 눈, 면역세포를 안쪽에서부터 보호합니다. 세포 하나하나에 보이지 않는 보호막을 씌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눈이 침침해지고 빛이 번져 보이기 시작하는 이유는 산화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아몬드 속 비타민 E는 이 산화 손상을 줄여 시력 저하의 속도를 늦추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혈당 조절입니다. 아몬드는 지방과 단백질, 식이섬유의 조합이 매우 이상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자연스럽게 막아줍니다. 실제로 아몬드를 매일 소량씩 섭취한 노년층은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되고 당이 급격히 떨어지거나 치솟는 현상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변화는 피로와 어지럼증, 머리가 멍해지는 느낌까지 함께 완화시킵니다. 체중 관리에도 아몬드는 의외의 도움을 줍니다. 열량이 높아 보이지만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전체 섭취량을 줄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체중은 오히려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뼈 건강 역시 놓칠 수 없는 포인트입니다. 아몬드는 칼슘과 마그네슘을 함께 함유해 뼈를 단단하게 유지하고 골다공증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이가 약해졌다면 통아몬드가 부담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아몬드 버터나 잘게 갈아 넣은 형태로 섭취해도 효과는 충분히 유지됩니다. 아몬드는 육십오 세 이후에도 눈을 지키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뼈와 면역을 동시에 돌보는 가장 현실적인 견과류 중 하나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견과류는 왜 육십오 세 이후에 특히 중요하게 주목받는지 들으면 고개를 끄덕이게 될 것입니다. 바로 피스타치오입니다.
이 작은 초록색 견과가 노년의 몸 전체를 동시에 지켜주는 이유는 구성이 매우 전략적이기 때문입니다. 피스타치오는 모든 견과류 중에서도 칼륨 함량이 가장 높은 편에 속합니다. 이 미네랄은 혈관을 수축시키는 나트륨의 작용을 자연스럽게 눌러주며 혈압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고혈압을 가진 노년층에게 이 작용은 약에 버금갈 만큼 중요합니다. 혈압이 높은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증상 없이 혈관이 손상되고 어느 날 갑자기 심장이나 뇌에서 문제가 터집니다. 피스타치오는 이 위험을 조용히 낮춰 혈관이 긴장을 풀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피스타치오의 진짜 강점은 눈 건강에 있습니다. 이 견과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특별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눈 속 망막에 직접 축적되어 빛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시력을 보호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스마트폰이나 화면을 보는 시간이 늘어나고 눈의 회복력은 떨어집니다. 피스타치오를 꾸준히 섭취한 노년층은 백내장과 황반변성 위험이 눈에 띄게 낮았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단백질의 질입니다. 피스타치오는 식물성 식품 중 드물게 필수 아미노산을 균형 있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먹어도 몸이 제대로 쓰지 못하는데 피스타치오는 흡수와 활용이 비교적 효율적입니다. 근육 유지와 면역 회복, 상처 치유까지 이 작은 견과 하나가 여러 역할을 동시에 해냅니다. 게다가 열량은 낮은 편이라 체중을 걱정하는 노년층에게도 부담이 적습니다. 껍질을 하나씩 까먹는 구조도 중요한 장점입니다. 먹는 속도가 자연스럽게 느려지고 포만 신호를 인식하게 되어 과식을 막아줍니다. 피스타치오는 혈압과 시력, 근육과 체중을 한 번에 관리하고 싶은 육십오 세 이후의 몸에 가장 완성도 높은 견과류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지금까지는 몸을 살리고 지켜주는 견과류였다면 이제부터는 조용히 건강을 갉아먹는 견과류입니다. 겉으로는 고급스럽고 몸에 좋아 보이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는 특히 조심해야 할 견과가 있습니다. 먼저 이야기할 것은 마카다미아입니다. 부드럽고 고소한 맛 때문에 고급 견과로 인식되지만 노년의 몸에는 의외로 부담이 큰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카다미아의 가장 큰 문제는 지방 비율입니다. 칼로리의 대부분이 지방에서 나오며 그중 상당 부분이 포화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의 탄력이 줄어든 상태에서 이 지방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빠르게 끌어올립니다. 특히 마카다미아에는 혈관에 불리한 팔미트산이 포함되어 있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문제가 되지 않던 양도 노년층에겐 동맥을 딱딱하게 만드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더 큰 문제는 판매 형태입니다. 대부분의 마카다미아는 기름에 볶이거나 초콜릿으로 코팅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산화된 지방과 당분이 함께 들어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전 위험을 높입니다. 이런 변화는 눈에 보이지 않게 진행되지만 어느 순간 가슴 답답함이나 갑작스러운 어지럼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이력이 있는 분이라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마카다미아를 완전히 금지할 필요는 없지만 습관처럼 먹는 간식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같은 식감을 원한다면 피칸이나 호두로 대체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노년의 몸은 맛보다 반응에 솔직합니다. 마카다미아는 맛은 부드럽지만 혈관에는 결코 부드럽지 않은 견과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견과는 캐슈넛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드럽고 달콤한 맛 때문에 건강한 견과라고 믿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는 생각보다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캐슈넛의 가장 큰 위험 요소는 옥살레이트 함량입니다. 이 성분은 몸속에서 칼슘과 결합해 신장에 돌처럼 쌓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의 여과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캐슈넛을 자주 먹을수록 결석 위험은 조용히 높아집니다. 특히 수분 섭취가 부족한 노년층에게는 이 과정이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처음에는 아무 증상이 없지만 어느 날 갑작스러운 통증이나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탄수화물 비율입니다. 캐슈넛은 다른 견과에 비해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릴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복에 먹거나 많은 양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출렁이며 피로감과 멍한 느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당뇨나 전당뇨를 관리 중인 경우 이 변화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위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캐슈넛 대부분은 값싼 식물성 기름에 볶아집니다. 이 과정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오메가육 지방산 비율이 높아지고 관절 통증이나 만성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에 소금까지 더해지면 혈압에도 부담을 주게 됩니다. 심장이나 신장 기능이 약한 노년층에게 이 조합은 눈에 띄지 않게 위험을 쌓아 올립니다. 가끔 소량으로 맛을 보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매일 먹는 견과로는 결코 추천할 수 없습니다. 노년의 몸을 생각한다면 캐슈넛은 가까이 두기보다는 거리를 두는 편이 훨씬 안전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도가 높은 견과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특히 육십오 세 이후라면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야 할 내용입니다.
먼저 브라질 너트입니다. 이 견과는 셀레늄이 풍부하다는 이유로 건강식품처럼 소개되지만 노년층에게는 양이 곧 독이 됩니다. 브라질 너트 한두 알만으로도 하루 권장량을 훨씬 넘는 셀레늄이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간과 신장이 과잉 미네랄을 처리하는 능력이 눈에 띄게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셀레늄이 축적되면 피로, 탈모, 관절 통증, 기억력 저하 같은 증상이 천천히 나타납니다. 대부분은 노화 증상으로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몸속에서 독성이 쌓이고 있는 신호입니다. 여기에 더해 브라질너트는 자연적으로 방사성 물질을 흡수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소량은 문제없지만 습관적인 섭취는 뼈에 축적되어 골밀도가 이미 낮아진 노년층에게 추가적인 부담을 줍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남은 견과, 땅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놀라지만 땅콩은 진짜 견과가 아니라 콩과 식물입니다. 이 차이가 노년층에게는 치명적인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땅콩에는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가 매우 쉽게 생성됩니다. 젊은 사람은 소량을 해독할 수 있지만 간 기능이 저하된 노년층은 이 독소를 몸에 축적하기 쉽습니다. 이 물질은 간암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으며 장기간 노출될수록 위험은 급격히 커집니다. 또한 땅콩은 염증을 촉진하는 성분과 불균형한 지방 조성을 가지고 있어 이미 높아진 노년층의 염증 수치를 더 자극합니다. 관절 통증, 혈관 문제, 인지 저하가 동시에 악화될 수 있습니다. 더 위험한 점은 땅콩이 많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혈압약, 혈액 희석제, 우울증 약을 복용 중이라면 땅콩은 약효를 방해하거나 예상치 못한 반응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 이후라면 땅콩은 가장 먼저 식단에서 정리해야 할 견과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견과는 모두 같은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어떤 것은 몸을 살리고 어떤 것은 조용히 시간을 앞당깁니다. 매일 손에 쥐는 그 한 줌이 앞으로의 십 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신 소중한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런 정보가 앞으로의 삶의 작은 기준이 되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노년의 건강을 지키는 현실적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이 순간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